성경은 구약과 신약이 있습니다. 구약은 그리스도가 구속을 이루기 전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워서 하나님이 언약을 베풀고 인류를 모두 구속하기 전에 한 나라와 언약을 맺은 기록입니다. 이 기록은 현재 그리스도가 구속을 이룬 후의 교회의 삶을 미리 예표하고 있습니다. 이 삶을 잘 살펴보면 사람이 구속받은 후 영원 안에서 어떤 삶을 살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것은 물론 신약의 다른 책에서도 계시되어 있습니다. 특히 열왕기나 역대기에 잘 나타나 있고 그 원칙은 모세가 말한 모세오경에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. 이런 해석은 시대 사역의 도움을 받아야만 올바르게 해석되어 생활에 지금 이 시대부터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내용상 너무 많으므로 지금 다 소개할 수 없지만 대표적으로 모든 족속에게 땅을 나누어 주었다는 예표가 있습니다. 이 땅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만족시키는 그리스도의 어떠하심을 나타냅니다. 지금 그리스도는 영이십니다. 그러므로 영원의 실제 안에서 시간의 실제로 자유롭게 운행하시어 땅으로 예표된 것처럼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땅의 소출물을 가지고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른 족속들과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.